고전 게임으로 방송을 하는 스트리머 고전 덕후, 반년간 칠백사십이 회의 시도 끝에 게임 출시 후 십 년 동안 그 누구도 깨지 못한 디펜스 앤 오펜스 게임 제국을 지켜라의 최고 난이도를 세계 최초로 클리어했어. 이 기쁨을 시청자들과 함께 나누던 도중 게임의 디렉터라는 사람의 채팅을 보게 되었고 도와달라는 채팅과 함께 게임 속 세상 제국의 사망자로 전생을 하게 되었어. 현실로 돌아갈 수도 있었지만 클리어를 한다면 소원 한 가지를 이루어준다는 디렉터의 약속에 진심으로 클리어를 노리지.
그래서 오늘 판무형이 리뷰할 소설의 제목이 뭔데요?
오늘 리뷰할 소설은 디펜스 게임의 폭군이 되었다야. 이천이십이 년 오월 오일 기준으로 사백이 화가 최신화인 연재 중인 소설이지.
연재 중인 소설 리뷰는 처음이신 것 같은데 어떤 세계관인가요?
중세 판타지가 배경인 게임 속 세상으로 주인공만 이용할 수 있는 상태창이 있으며 각 등장인물들 또한 레벨을 올리는 것으로 성장할 수 있고 특정 레벨 때마다 새로운 스킬을 배우거나 해. 주기적으로 쳐들어오는 몬스터 군단이 있으며 슬라임, 스켈레톤, 흡혈귀를 비롯한 몬스터들과 웨어울프 같은 수인이나 엘프 같은 아인종들도 등장해.
디펜스 게임을 소설로 표현하다니 기대되는데 실제로 읽어보니 어떤 점이 좋았나요?
일단 이 소설은 피도 눈물도 없는 자비 없는 난이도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몇몇 쉽게 넘어가는 스테이지를 제외하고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긴장감이 있으며 등장인물들 또한 이 어마어마한 난이도 때문에 크게 다치거나 죽어. 그리고 등장인물들 모두 과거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캐릭터가 상당히 입체적이지. 그 덕분에 등장인물들의 감정 묘사 또한 굉장히 좋은 편이었고 괴수 군단을 막고 자신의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인간성을 버려야 하는지 고뇌를 하는 주인공의 심리 묘사도 좋아. 뿌려져 있는 떡밥들도 꾸준히 회수하고 있는 편이지.
그러면 아쉬운 점은 뭐가 있었나요?
일단 이 소설의 가장 큰 장벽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라노벨 문체야. 등장인물들의 과거나 몬스터와의 전투에서는 꽤 자제하기는 하지만 그 외에는 라노벨 문체를 비롯해 이야기 자체가 상당히 유치해지는 편이야. 그리고 주요 등장인물들의 과거를 보여주기 때문에 메인 스토리 진행도 상당히 느리다고 느껴져서 정확히 몇 스테이지가 마지막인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열 명의 보스급 몬스터의 오 스테이지마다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을 보면 약 오십 스테이지로 예상되는데 사백이 화까지 연재되는 동안 십오 스테이지까지 진행되었지. 그리고 등장인물 대다수가 슬픈 과거를 가지고 있고 주인공 또한 빌고 싶은 소원 때문인지 조금은 억지로 감동을 주려는 신파극이 꽤 많다고 느껴졌어.
좋은 점이 있는 만큼 아쉬운 점도 있네요. 그러면 형, 이제 마무리해주세요.
소설 디펜스 게임의 폭군이 되었다 리뷰 총평.
라노벨 문체의 유치함이 거슬리지 않는다면 한 번쯤 읽어봐도 괜찮은 소설. 디펜스 게임 좋아하시면 한번 가볍게 잡숴보세요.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니 반박시 님 말이 맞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그럼 이만.
뿅!